안녕하세요. 듀오쌍준휘TV의 쌍준이 큐입니다. 자, 오늘은 바로바로 저에게 중요한 물건이 왔습니다. 아주 중요하고 아주 중요한 게 왔습니다. 타노스에게 인피니티 장갑을 빼가지고 저한테 넘겨준 것인데요. 바로 리뷰해보도록 하죠. 이거 빼야 돼. 후, 어이. 오야. 후, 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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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바로 어벤져스 인피니티 건틀렛입니다. 자, 인피니티 건틀렛. 자, 빛을 비춰봤을 때 아주 야광야광 거리고요. 근데 이거는 플라스틱도 아니고 고무 같네요. 단단한 고무, 단단, 단단 난 고무 같습니다. 여기에 stone들 박혀있는 거 보십시오. 자, 초록색깔 Time Stone, 보라색깔 Power Stone, 파란색깔 Space Stone, 빨간색깔 Reality Stone, 주황색깔 Soul Stone, 노란색깔 Mind Stone까지 이렇게 있습니다. 이 Time Stone을 누가 가지고 있습니다. 두루마무 두루마무 거래를 해서 물건을 가져가겠다 하는 닥터 스트레인지. 그리고 Power Stone, 이거는 이렇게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이 orb 안에 이렇게 쫙 넣어져 있고요. Space Stone은 네모난 안에 들어있죠. 네모 안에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이 Reality Stone은 어디였더라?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1에 보면 어떤 행성으로 가요. 아니, 인피니티 워 보면 거기에서 타노스가 이 stone을 얻습니다. 그리고 Soul Stone. 이건 정말 슬프게 얻는 이건 stone인데, 영화에 보시면 타노스와 가모라가 가잖아요. 그래서 그냥 타노스는 아, 자기 가짜 딸보다 stone이 더 중요하다. 그냥 던져버려요. 그리고 얻는 거죠. 바로 소중한 사람을 잃는 것입니다. 좀 왜 이렇게 만들었어? 왜 이렇게, 왜 이렇게, 왜 이렇게, 아우. 자, 그리고 Mind Stone. Mind Stone은 비전이 이렇게 머리에다가, 아니, 머리를 정중앙에다가 이러고 이렇게 달아놓죠. 잠깐만요.
자, 이렇게 달아놓습니다. 이거 어떻게 지우려고? <laughs> 이렇게 달아놓습니다. 이거 좀 시간이 필요할 것 같은데? 아무튼 이렇게. 그리고 이 색깔을 보세요. 이 구현도 잘 표현했습니다. 자, 이거, 이거, 이거. 그리고 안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. 여기 그냥 손가락을 넣습니다. 이렇게 손가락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. 근데 이게 잘 안 움직여요. 자, 그리고 스톤들이 안 빛나가지고 좀 섭섭하시겠죠? 안에 보시면 이거를 쫙 당겨주면 짜잔, 스톤들이 이렇게 빛납니다. 그런데 저는 이거 예전에 샀던 거라서 리뷰할 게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리뷰하는 건데 타임스톤이 불빛이 안 납니다. 어떻게 이거 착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타노스의 탁 하는 장면 바로 뭡니까? 처음부터 머리를 눌렀어야지. 그러면 다음에는 제 생일 때 시간이 있다면 레고도 보여드리고 나노 건틀렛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때 리뷰할 거면 그때 사야죠. 아직 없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죠. 아, 빠쇼 아니 준빠.